국제학교에 자녀를 보내는 학부모님들, 이것만 꼭 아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강렬 박사입니다. 한 1년 전인가요? 이런 학생을 만났어요. 서울 북부 지역에, 뭐 어떤 행정동이라든지 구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서울 북부 지역에 국제학교 다니던 학생이었어요. 근데 이 학생이 당해년도에 미국 대학을 가지 않고 말하자면 PG, Post Graduate, 뭐죠? 재수 프로그램을 택했어요. 그리고 이제 1년을 묵어서 미국 대학에 가려고 이제 원서를 쓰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학교 성적표가 필요하잖아요. 갔더니 학교가 없어졌어요. 찾아갔더니. 학생이 이제 기겁을 한 거죠. 부모님도. 이 학교 어디 갔어? 문 닫은 거예요. 자, 미국 대학 지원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뭐예요? 예, 학교 성적표죠. 두 번째 필요한 게 뭐예요? 그 학교의 교사 추천서죠. 그리고 카운슬러 추천서죠. 왜? 학교에 스쿨 리포트를 내야 되니까. 근데 학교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은 온갖 수소문을 해가지고 자기를 가르쳤던 선생님하고 연락이 났어요. 선생님, 제가 가르쳤던 학교, 제가 다녔던 학교 어디로 갔어요? 그거 없어졌단다. 예? 그러면 제 성적표하고요, 그거 어떡하죠? 몰라? 어디로 갔는지. 자, 이런 상황을 맞고 저한테 와가지고 이거 어떡합니까? 학교가 없어졌는데 기록이 없어요. 라고 하소연하고 절망에 빠졌던 학생을 봤습니다. 최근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서울 도봉구에 있는 도봉고등학교가 없어져요, 내년에. 그러니까 3학년이 지금 마지막 학년이고 1, 2학년이 없어요. 왜 안 뽑나 그랬더니, 예, 인구 절벽에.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합계 출산율이 세계 최저죠. 이 문제가 지금 닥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도봉고등학교 폐쇄돼요, 내년에. 그러면 그 학교 다녔던 많은 학생들의 학적부와 성적부는 어떻게 되나요? 예, 인근 고등학교로 고스란히 옮겨집니다. 그래서 학적부와 생활기록부죠. 그 다음에 성적표들은 인근 고등학교에서 어려움 없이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공립이고 사립이고 인가된 학교들의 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제학교가 500개 내지 600개입니다. 이 학교들의 경우에 불과 몇 개를 제외하고는 다 미인가 학교죠. 국가로부터 학교로 인정받지 못한 대안학교이죠.
이 학교들은 이 학교들 가운데 상당수는 accreditation, 미국의 6개 인증기관으로부터 미국 고등학교야 라고 인증은 받을 학교지만 대한민국으로부터 초중고등학교야 라고 인가를 받지 못한 그 기관들입니다. 이 기관들의 법적 지위는 학원입니다. 아니면 평생교육기관입니다. 그러면 이 학교에 다녔던 학생들이 이 학교의 이사장이 재정난에 봉착해서 이 학교에 불법 행위를 해서 행정기관으로부터 폐쇄 명령을 받으면 이 학교에 다녔던 학생들의 학적부는 어디로 갈까요? 예, 싹 사라집니다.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이거하고 똑같아요. 서울의 강남에 어떤 수학학원이 애들을 가리켜서 애들을 가리켰던 기록이 있어요. 어느 날 수학학원이 문을 닫았어요. 그럼 그 기록은 그냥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강남에 있던 어느 국제학교가 문을 닫았어요. 확장하려다 그 문제가 돼가지고 그때 학생들이 뿔뿔이 흩어졌죠. 그리고 그 학교를 아마 인수한 학교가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학적부가 어디로 갔다는 얘기죠. 어디로 갈 거라는 얘기죠. 자, 많은 분들이 어떤 국제학교를 갈 것인가에 대해 생각을 하는데, 저는 최근에 서울대학교 조영태 교수라든지 많은 그 인구 관련 글을, 아티클이라든지 논문을 읽으면서 저 교육 분야였기 때문에 이 교육 분야가 어떤 5년, 뭐 당장 닥칩니다. 5년 뒤에, 7년 뒤에, 10년 뒤에 어떤 문제가 밀어닥칠까라고 봤을 때 대학은 한 20, 30년 되면 절반이 없어질 거고요. 초중고등학교도 상당수가 이 통폐합이 될 겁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국제학교도 상당수가 없어질 거예요. 근데 이 이른바 공교육 시스템에서, 그건 사립고등학교와 뭐 공립고등학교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다 공교육 시스템이죠. 그래서는 모든 기록의 학적부가 어느 쪽으로 옮겨져서 평생 영구 보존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국제학교들은 그 시점에서 없어진다는 얘기죠. 쓰레기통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국가가 그걸 보존할 의무도 없고 국가가 그 불법 학원에 대한 그 기록을 어디로 보관하라는 명령을 내릴 수도 없어요. 그리고 옆에 국제학교가 망하는데 그 국제학교의 기록을 옆에 있는 국제학교가 맡아줄 이유도 없어요. 그냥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학원 하나, 강남에 있는 수학 영어 학원 하나가 없어지는 것하고 똑같은 상황이 처해진다는 얘기죠.
제가 얼마 전에 그 유튜브와 또 블로그를 통해서 국제학교의 문제점 가운데 없어질 거다, 상당수가 없을 거란 예견을 했습니다. 근데 그 없어질 것 이후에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오늘 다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인구절벽 쓰나미에서 국제학교가 없어질 텐데 그 없어지는 국제학교에서의 학생들의 보호장치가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이거는 아마 학부모님뿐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교육당국도 이 점에 대해서 분명히 대책을 세우거나 어떤 대안을 마련해야 될 거로 압니다. 지금 교실 밖에서 공부하고 있는 애들이 26만 명 정도 된다고 추산하는데 뭐 국제학교 다니는 애들이 26만 명까지는 안 될 겁니다. 이제 일반 대안학교, 일반 한국 대안학교도 있고 그 안에도 이제 상당수가 인가받은 대안학교도 있는데 미인가 대안학교라든지 미인가 국제학교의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이 위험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도 생각 안 하세요. 뭐 국제학교가 망해요? 이게 일반 학교가 아니란 얘기죠. 학원이나 평생교육원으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없어지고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고, 사라진 동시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학적부는 그대로 없어지게 됩니다. 주식을 할 때 깡통계좌 발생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어쩌면 깡통계좌는 돈만 잃어버리지만 국제학교가 없어져서 여러분의 자녀의 모든 학습 기록이 생활부 기록과 성적이 없어진다면 이건 대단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 예를 들어서 미국 대학에 갈 때 성적표나 스쿨 리포트를 낼 수가 없고요. 또 하나는 성적표를 낼 수가 없고요. 편입을 할 때 대학교 성적표와 함께 대학교 추천서와 함께 고등학교 성적표가 꼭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고등학교 성적표를 낼 수 없다면 뭐가 되죠? 네, 편입을 할 수 없게 되죠. 또 노르웨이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이를 보내보니까 대학교 기록과 함께 고등학교 diploma를 또 내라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고등학교가 없어진 상황에서는 대학원 지원도 노르웨이 대학원입니다. 노르웨이 대학원 지원도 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다니는 고등학교 기록 자체가 없어지면 미래에 굉장히 불편을 겪을 수 있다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 없죠, 뭐. 첫 번째 방법은 국제학교를 가는 거면 안 가는 방법이고요. 그러나 죽어도 국제학교를 가야 되겠다 그런다면 예, 허술한 국제학교, 작은 국제학교, 이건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근데 큰 국제학교라고는 상황합니다. 또 그것도 아니에요. 예, 양재동에서 없어진 큰 국제학교 학교 안에 몇백 명이었어요. 그 학교 그냥 하루아침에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은 이제 학생 수가 줄어들면 국제학교 그들이 재정난을 겪어서 재정난을 겪게 되면 고등학교 자체가 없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점을 분명히 염두에 두시고 자녀의 미래 교육에 대한 선택을 꼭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제학교에 자녀를 보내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런 상황까지 감안해서 자녀의 진로 설계를 꼭 해주시길 바라면서 미래교육연구소는 그 sfis.kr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국제학교 정보를 가능하면 많이 드리려고 그러는데 정보를 안 줘요. 정보를 숨기고 있어요. 예, 가능하면 노출 안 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제대로 국제학교에 대한 정보를 드리지 못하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국제학교의 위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국제학교를 선택하실 때 정말 지혜롭게 잘 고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